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원도 원주시 중앙동에 위치하는 혁신로데오부동산TV 경계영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으로 경작 중인 토지와 별장으로 사용하는 전원주택 매매로, 소재지는 강원도 원주시 호저면 매호리에 위치하며 왕복 2차선 도로에 접한 토지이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건폐율 50%, 용적률 100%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본 매매하는 토지와 전원주택은 원주기업도시 제2영동고속도로 서원주IC 약 5km의 지점에 위치하며 자동차로 5분에서 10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전면부에 위치하는 토지는 현재 전으로 경작 중인 토지로 면적은 434제곱미터, 평수로는 약 131평이며 대지 면적은 853제곱미터, 평수로는 약 258평이며 건물은 지하 1층 44.71제곱미터, 평수로는 약 14평으로 창고로 사용 중이며 1층 전원주택의 면적은 109.67제곱미터, 평수로는 약 33평으로 방 셋, 거실 하나, 주방 하나, 화장실 하나, 다용도실 하나의 구조이고요. 대지와 전을 합한 토지 면적은 1287제곱미터, 평수로는 약 389.3평이며 건물 면적은 154.380제곱미터, 평수로는 약 46.69평이며 철근 콘크리트, 조적조, 연화조의 구조로 2003년 2월에 사용 승인된 건물이고요. 가장 중요한 매매 가격은 2억 9천만 원으로 거의 토지 가격 수준의 매매 가격으로 보셔도 무방하겠네요. 현재의 매도인께서는 고령으로 수도권에 계시는 관계로 한 달에 2번에서 3번 별장으로 사용하고 계시며 다주택으로 인하여 급매로 나온 물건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지상 전원주택의 모습으로 영상에서 보이듯이 스텐으로 설치된 고급풍의 대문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출입문을 이용하여 마당의 예쁜 잔디 정원으로 진입합니다. 대문을 들어서면 넓은 잔디 마당이 맞이하고 있습니다. 관리가 비교적 잘된 잔디 마당의 모습으로 잔디 마당은 정남향을 바라보는 구조입니다. 담장 가장자리로는 각종 유실수와 조경수가 심어져 있습니다. 잔디마당도 상당히 넓으며 관리가 잘 되고 있는 모습이네요.
전면에서 보이는 지하 1층은 창고로 사용 중이며 약 14평으로 각종 농기계가 보관 중입니다. 다음은 출입문 입구에 위치하는 작은 텃밭의 모습이고요. 다음은 별장으로 사용 중인 2층 단독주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조는 방 셋, 거실 하나, 주방 하나, 다용도실 하나, 화장실 하나의 구조로 아파트로 보면 약 40평대는 되어 보입니다. 거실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작은 방 1번 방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주방과 다용도실 안내해 드릴게요. 다음은 작은 방 두 번째 방 안내해 드릴게요. 다음은 공동 화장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안방의 모습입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